인구수가 가장 많은 국가 순위는 인도이고요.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미국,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순입니다. 유럽연합의 하나의 단일 국가로 생각할 수는 없지만 그것까지 하면 유럽연합도 한 칠억 오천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인도가 제일 많고 중국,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순입니다. 인도가 일 위를 자리를 차지한 지 오래된 중국을 넘어섰다. 이 상위 가계국이 전 세계 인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 인도가 십사억 사천만 명 이상, 어, 중국이 십사억 삼천만 명 이상, 과거는 일 위였다. 현재는 이 위. 미국이 삼억 사천만 명, 인도네시아가 어, 이억 팔천만 명, 대략적으로 그냥 알아놓으면 됩니다. 뭐 이거 알아서 뭐 하겠어요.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laughs> 파키스탄 이렇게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인도는 중국보다 평균 연령이 훨씬 젊어서 노동력 확보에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여기 파키스탄의 인구는 이게 다섯 번 이억 사천만 명 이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유럽의 인구수, 유럽의 인구수는 어떤 유럽 약 칠억 오천만 명에서 칠억 팔천만 명. 가장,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는 러시아, 그 다음에 독일, 영국, 프랑스. 유럽연합의 인구는 사억 사천만 명이고요. 어, 이렇게 해서 러시아까지 포함하면 칠억 오천에서 칠억 팔천, 유럽연합만 하면 사억 오천, 이게 미국보다는 일억 정도가 많네요. 가장 인구가 많은데 유럽연합은 어, 영국을 빼, 빼, 빼야 되겠죠. 유럽연합이 아니기 때문에. 네네. 어, 아시아의 인구수, 아시아 인구수를 보겠습니다. 아시아 인구는 사십칠억 오천만 명, 세계 인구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인구 밀집 지역인데 인도와 중국 두 나라만 합쳐도 이십팔억 명이다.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인구 대국들이 밀집해 있다. 살롱사라 기반은 높은 인구 부양력 때문에 인구가 압도적으로 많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세계 인구의 사십칠, 사십칠억 오천만 명 이렇게 되겠고요. 방글라데시도 일억 칠천만 명 이상이네요. 세계 인구의 육십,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살롱사 기반이다. 일본 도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세계 인구가 많은 대도시들이 위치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프리카 인구수를 볼게요. 십사억에, 십삼억에서 십사억 명, 연간 이 점 오 퍼센트 성장률.
이천오십 년 전 세계 네 명 중에 한 명이 아프리카인일 것이다. 예, 한 뭐 십사억 명 정도 되나 본데요. 출산율이 세계 평균의 두 배다. 나이지리아 약 이억 명 이상으로 아프리카에서 인구가 가장 많다. 이집트 일억 명 이상, 콩고 민주공화국, 에티오피아 등이 뒤를 잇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나이지리아가 이억 명이 넘는 인구로 가장 큰 비중, 아프리카 전체는 오십 개 이상의 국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십사억 명 정도 보인다고 합니다. 이집트가 일억 명 이상이고요. 아프리카에 속합니다. 콩고 민주공화국이 에티오피아가, 그다음에 콩고 민주공화국이 일억, 일억 정도, 일억 육백오십오만. 그래서 매우 빠르게 성장하는데 미래는 사억 명까지 증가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네요. 인구수가 많은 걸 따라서는 에티오피아 인구는 일억 삼천이백십만, 예, 이렇게 해서 여기도 어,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라고 아프리카 전체로는 십사억 정도 되겠네요. 어, 아시아, 아프리카, 미국, 뭐, 뭐, 이렇게 되면 중남미, 아메리카 대륙의 전체 인구, 인구수는 아메리카 대륙의 십억 이백만 명, 이렇게 북미와 남미 인구를 합친 수가 아시아 다음으로 인구가 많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시아가 사십칠억, 칠억이니까 여기서 인구의 엄청 대다수를 차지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북미와 남구가 십억이, 이백만, 아프리카가 십사억이고 유럽연합이 사억 사천, 그러니까 실제로는 아시아가 인구수가 제일 많네요. 이렇게 전 세계, 전 세계, 전 세계, 어, 전 세계 뭐죠? 인구수, 인구수를 보시면 팔십이억 명을 넘어섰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 그래서 유엔은 향후 세계 인구가 백억 명을 넘어, 백억 명을 넘어서 이천팔십 년대 백사억 명까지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그래서 달 같은 건 이제 기지를 개척하려고 그럴 것 같은데요. 달은 이제 가장 가깝잖아요. 그래서 달에다 기지 개척하는 게 더 낫지 않나? <clears throat> 네네. 산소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만드느냐. 달에다가 그냥 돔 만들어 갖고서 이렇게 그 나무 갖다 놓으면 되지, 실험을 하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공기를 지구에서 어, 공간을 만들어서 물속이나 또 육지에 만들어서 산소를 빼고 그 안에다 인공적인 산소를 넣어서 인공적인 산소를 넣어서 나무를 심고 흙을 심고 물을 갖다가 갖다 놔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보자. 잠수하면서도 외부 공기를 빨아들여야 되는데 그것이 성공하면 달에다가 어, 갖다 놔가지고 나무도 갖다 놓고 흙도 갖다 놓고 물도 갖다 놓고 지구에서 그렇게 해서 하면 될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네네. 아, 인공적인 산소의 유무인데요. 이것이 어느 정도 건강에 문제가 없는지 이 부분 인공적인 공기를 한번 만들어서 한번 해보자. 네.